To the quiet and the echoes
스웨덴 북부 지방에서 혹한의 테스트를 진행 중인 차세대 XC60이 카메라에 포착됐다. 볼보 판매량의 절반 이상이 에스유브이와 크로스오버이고 시장에서 수요가 많은 중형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엑스씨 육십은 엑스씨 구십과 더불어 볼보 판매량을 한 단계 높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엑스씨 육십은 모듈형 플랫폼인 SPAScalable Product Architecture를 기반으로 제작하며 전면 그릴과 토르 망치 형상의 헤드램프, 세로형 테일램프 등의 핵심 디자인 코드는 그대로 따른 것으로 확인된다. 실내 인테리어 역시 엑스씨 구십과 유사하다. 엑스씨 구십과 에스 구십에서 보여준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그대로 장착될 것이지만 차급을 고려해 고급감에는 차별을 둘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전자제어 안전 시스템인 인텔리세이프와 세미 자율 시스템인 파일럿 어시스트는 그대로 적용되거나 이전보다 개선될 확률이 높다. 엑스씨 육십의 파워트레인은 직렬 사 기통 이 점 영일 가솔린 터보 이백오십사 마력 엔진과 일 오 엘 삼 기통 가솔린과 모터를 결합한 T five 트윈 엔진이 핵심이 될 것으로 보이며 고성능인 폴스타 모델도 기대할 수 있다. 차세대 엑스씨 육십은 이르면 내년 초 이천십칠 제네바 모터쇼를 통해 공개되며 하반기 판매를 시작할 것으로 전망한다.